스타 1픽 탑 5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트로트를 주름잡는 최고의 스타가 상위 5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스타 1픽 탑 5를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임영웅입니다. 트로트 가수 부문 1위는 역시 임영웅이다. 공식 석상에 좀처럼 나오지 않는 임영웅이지만 임영웅의 사진을 찾는 팬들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 특히 임영웅은 오는 5월 25일과 26일 이틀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2024 임영웅 콘서트 I'm Hero 마이너스 the Stadium을 앞두고 있다. 특히 축구를 사랑하는 임영웅이 이번 콘서트에서 잔디 보호를 위해 그라운드에 객석을 마련하지 않기로 하면서 대중의 호평을 받았다. 이틀간 진행되는 임영웅의 5월 콘서트는 전석 매진됐다. 2위는 정동원입니다. 정동원이 임영웅의 뒤를 바짝 쫓고 있다. AI 신인 솔로 아이돌 JD라는 이름으로 아이돌 부캐릭터로도 활약 중인 정동원은 글로벌한 활약을 펼치는 중이다. 그는 지난 13일 대만 가오슝 내셔널 스타디움에서 열린 Golden Wave in Taiwan에 출연하며 JD로서 아이돌 면모를 가득 분출했다. 정동원은 JD로 활동할 때는 슈트 대신 화려한 셔츠에 청바지 등을 매치 아이돌로서 눈부신 비주얼을 뽐내고 있다. 3위는 손태진입니다. 스타 1픽 집계 기간 손태진의 사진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어 3위에 안착했다. 손태진은 지난 9일 서울 양천구 목동 SBS에서 라디오 일정을 위해 출근하던 중 뉴스1 카메라에 포착됐다. 이날 손태진은 탐스럽게 핀 벚꽃을 배경으로 갈색의 셔츠와 니트를 매치 부드러운 매력을 가득 드러냈다. 또 이마를 완전히 덮은 일명 덧머리 헤어스타일로 무대 위에 오를 때와는 다른 비주얼을 자랑하기도 했다. 4위는 장윤정입니다. 트로트 퀸 장윤정은 이번 집계 기간 중 톱5에 든 유일한 여성 가수였다. 장윤정은 지난 12일 무대 위에 선 모습으로 팬들의 많은 클릭을 유도했다. 이날 장윤정은 서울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SBS 프리즘 타워에서 열린 트롯 뮤직 어워즈 2024에서 10대 가수상을 수상하고 무대를 꾸몄다. 이날 무대에 오른 장윤정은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채 여신 자태를 뽐냈다. 섹시하면서도 우아한 매력을 동시에 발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다. 5위는 이찬원입니다. 박학다식한 매력의 소유자 이찬원은 5위의 명함을 내밀었다. 늘 단정한 슈트 차림과 댄디한 패션 스타일을 선보이는 이찬원은 오는 6월 단독 콘서트 창가의 전국 투어를 시작할 것임을 알리며 팬들을 설레게 했다. 이찬원이 탄탄한 팬층과 강력한 티켓 파워로 매 단독 공연에서 전석 매진 행렬을 이어온 만큼 한층 커진 스케일로 개최되는 이번 공연에서도 그 열풍을 이어갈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 그 외에 추가적인 랭킹 집계가 이루어졌습니다.
4월 24일 랭키파이 미스터트롯 전 시즌 참가자 트렌드 지수 순위 1위는 이찬원이 차지하고 임영웅, 김호중 1위여 순위를 차지했다. 이찬원이 2024년 4월 24일 공개된 랭키파이의 미스터트롯 전 시즌 참가자 트렌드 지수 분석 결과 1위에 올랐다. 랭키파이 미스터트롯 전 시즌 참가자 트렌드 지수를 분석한 지표이다. 1위 이찬원 트렌드 지수 46,272점으로 전일보다 13,405점 상승했다. 2위 임영웅 트렌드 지수 29,803점으로 전일보다 2,752점 상승했다. 3위 김호중 트렌드 지수 25,038점으로 전일보다 2,900점 하락했다. 4위 영탁, 5위 정동원, 7위 박서진, 8위 박지현, 9위 양지원, 10위 장민호이다. 11위 김희재, 12위 안성훈, 13위 박건우, 14위 한강, 15위 정승제, 16위 진해성, 17위 나태주, 18위 신성, 19위 성훈, 20위는 동해순으로 나타났다. 성별 선호도 분석 결과 1위 이찬원 남성 10%, 여성 90%, 2위 임영웅 남성 12%, 여성 88%, 3위 김호중 남성 12%, 여성 88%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트렌드 지수 1위인 이찬원 빅데이터 조사한 결과 이찬원 갤러리, 이찬원 콘서트, 이찬원 팬카페, 이찬원 마이너 갤러리, 이찬원 1박 2일 등이 주목받는 관련 검색어로 나타났고 2위 임영웅, 임영웅 콘서트, 임영웅 노래, 임영웅 갤러리, 임영웅 콘서트 티켓, 임영웅 엄마, 3위 김호중, 김호중 콘서트, 김호중 노래, 김호중 더 심포니, 김호중 영화, 김호중 KBS 교향악단 등으로 나타났다. 임영웅이 팬앤스타 4월 3주차 솔로 랭킹 1위에 올랐다. 최근 팬앤스타에 따르면 임영웅은 4월 3주차 솔로 가수 인기 랭킹 투표에서 1위에 등극했다. 그는 3944만 8468표를 획득해 1위 자리를 지켰다. 72주 연속 원탑 자리를 지킨 임영웅. 이러한 1위 행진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팬클럽 영웅시대와 함께한 순간들로 대한민국을 사로잡은 슈퍼스타 가수 임영웅의 거침없는 랭킹 질주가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어메이징 기록을 달리고 있다. 22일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솔로 랭킹 차트에 따르면 임영웅은 72주 연속 1위 자리를 지키며 최고의 스타 면모를 빛내고 있다. 팬앤스타 4월 3주차 솔로 랭킹 투표에서 임영웅은 3944만 8468표를 획득해 1위에 올랐다. 기존 트로트 랭킹 82주 연속 1위 대신 솔로 랭킹에 포함된 이후 임영웅은 압도적인 표 차이로 72주 연속 1위 자리를 차지하며 넘사벽 클래스를 자랑한다. 팬앤스타는 더팩트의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로 팬들의 사랑과 응원으로 결정되는 팬앤스타 솔로 랭킹은 누구나 참여 가능하지만 기록 제조기인 임영웅처럼 독보적인 1위를 차지하기가 어렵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품격을 높이고 명품 감성 보이스와 가창력으로 전 국민을 감동시킨 임영웅의 팬앤스타 솔로 랭킹 1위의 자리는 앞으로도 쭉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모든 순간이 이보다 더 찬란하기를 응원한다. 또한 대한민국 청년들의 귀감이 되고 있는 임영웅은 뛰어난 노래 실력과 훈훈한 외모, 올바른 인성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순수함과 천재성의 선한 문화로 인기를 끌고 있다. 대체 불가한 히어로의 매력으로 물들일 임영웅의 앙코르 콘서트는 5월 25일과 26일 양일간 서울 상암월드컵 경기장에서 개최되어 영웅시대와 아름다운 하늘빛 축제로 추억을 만들어갈 예정이다.